자, 안녕하세요. 땡처리부동산 서주양입니다. 자, 죽전역의 코아루 더 리버 오피스텔 할인 대박으로 하고 있습니다. 25평 오피스텔이며 무려 분양가의 30% 이상 할인 중에 있습니다. 자, 옵션 뭐 포함되어 있는 물건도 있고 또 에어컨과 그리고 중문은 포함이 거의 다 되어 있죠. 이런 부분도 다 포함돼서 2억 중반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 30% 이상 할인된 금액이 한 1억 초반 정도 됩니다. 이런 모든 부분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오피스텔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위치도 죽전역 인근에 위치하여 있어 초역세권 그리고 아파트 대단지가 밀집되어 있죠. 인근으로 인구수는 약 7만 명 이상이며 직장 인구수도 2만 명, 죽전역 인근으로 몰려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뭐 많은 상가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 더블 역세권이죠. 이 다 활용할 수 있는 위치라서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수요도 많죠. 공급보다는 수요가 많은 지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서공단과 서대구공단 이런 부분에서 죽전네거리가 인기가 있는 지역입니다. 자, 원래 옵션가 빼고 그냥 분양가, 기존 분양가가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까지 했던 주거용 오피가 현재 30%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약 한 2억 중반, 2억 6,500 정도의 금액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단지는 세 동으로 되어 있고 103동이 오피스텔동입니다. 지금 바로 맞은편에 오피스텔동이죠. 지금 보시는 이 동이 오피스텔동입니다. 단지도 조용하고 쾌적하고 신축 아파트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OP 물건은 27개 호실에서 한 10개 정도는 지금 계약이 되었고 한 17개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은 38층에 위치하여 있는 오피스텔이고 초고층도 지금 몇 개 정도는 남아 있어서 연락 주시면 초고층으로 선정할 수 있는 기회도 가질 수 있습니다. 최근 등장한 주거용 오피스텔은 요새 좀 많이 인기가 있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와 이런 부분에서 6억 밑으로 찾기 진짜 힘듭니다. 이런 부분에서 유사한 3, 4 베이 구조와 드레스룸과 팬트리, 넉넉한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고 2인 소형 가구는 물론 가족 단위 거주도 가능하게 오피스텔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주거용 오피스텔은 만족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단지 내에 피트니스 센터도 되어 있죠.
자, 단지 내에 피트니스 센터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깔끔하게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은 깔끔하게 최신 기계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피스텔 구조는 4베이 구조로 뭐 신혼부부, 뭐 소형 가구, 3인 가구는 충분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타입은 방 두 개가 결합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큰 방을 선호하는 분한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시스템 에어컨으로 다 되어 있어서 정말 멋진 오피스텔인 것 같습니다. 이런 옵션의 물건들이 약 30% 할인 중에 있어서 저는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의 아파트하고 동일하죠. 지금 여기는 방 두 개를 결합되어서 굉장히 큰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되어 있죠. 여기는 안방보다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햇살도 잘 들어오고, 조금 단점이 창이 큰 창이 아닌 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 OP 구조라서 이런 부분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네요. 복도도 뭐 아파트 구조랑 거의 동일하고, 여기는 다용도실 세탁실이 위치하는 공간이죠.
원래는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 하는 기존 분양가 옵션 금액 빼고 분양가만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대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30% 할인해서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옵션 금액들을 다 포함해서 2억 6,500 정도의 금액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많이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화장실도 뭐 호텔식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분리형 화장실이죠. 샤워는 샤워, 세면대 <laughs> 세면대 분리가 되어 있으면 그만큼 더 청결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도 깔끔하죠. 저는 주방 색상이 블루 계열이라서 참 마음에 듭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실도 뭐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잘 빠진 것 같고, 전용이 84제곱미터 25평의 소형 아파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2인 3인 가정에는 딱 맞는 주거용 오피스텔이며 현재 할인율이 굉장히 높죠. 30% 이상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금액으로 치면 약 1억 2천 정도. 가격적으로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금 물건들이 수요와 공급으로 봐도 수요가 더 많은 상황입니다. 지금 월세는 한 2개 정도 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도 가격적으로 방어를 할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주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죠. 자, 땡처리 부동산에 문의 주시면 더욱더 많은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